오늘 허락하신 말씀의 제목은 감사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꼼짝할 수 없는 내게 오셔서 라는 책을 펴낸 재미교포 윤석원 형제는 천구백구십일 년 스물세 살 때 심한 교통사고를 당해서 이십칠 년째 목 아래가 마비되어 메릴랜드 컨버시아의 요양원에서 이십사 시간 누워서 지내는 전신마비 장애인입니다. 눈동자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특수 스티커를 붙인 안경을 쓰고 모니터를 보면서 자음과 모음을 하나씩 하나씩 눈으로 입력하는 작업으로 만들어진 병상일기로 책을 쓴 것이 바로 이 꼼짝할 수 없는 내게 오셔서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는 힘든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서 이 책을 냈다고 합니다. 비록 성대를 다쳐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 대화가 원활치 못하지만 자신의 작은 글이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될 것을 믿으며 인터넷으로 목회학 석사 과정을 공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비된 몸이 되어서 대소변을 처리는 물론 이발이나 세수나 심지어 머리가 간지러워서 긁는 일까지도 도움을 받아야 하는 힘든 생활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도와주어 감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이 년째 자원봉사로 대가 없이 대소변을 치워준 간호사 이야기입니다. 몸이 마비되어 수시로 가래를 제거해야 되고 수시로 혈압이 낮아져 몸을 흔들어 주어야 되며 주기적으로 대소변을 처리해 주어야 되는 그러한 신세입니다. 좌약을 넣지 않으면 대변을 볼 수가 없고 그것도 직접 손으로 해주어야 시원하게 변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처지입니다. 그렇지만 이 간호사는 그녀, 간호사인 그녀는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시간을 내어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신을 돌보아주고 있다고 합니다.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 극심한 변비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여러 번이었는데 그것을 목격한 그녀가 담당 의사의 허락을 받아 그때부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몸이 아프거나 힘들거나 변함없이 자신의 대소변을 봐주며 늘 돌보아주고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단순한 병수발도 십이 년 동안이라면 가족도 하기 힘든데 하물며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중노동인데 감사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천국을 믿고 하나님의 상급을 믿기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한 번은 그녀에게 대소변 치우는 것이 싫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머리 만지기 싫어하는 미용사라면, 밀가루 만지기 싫어하는 제빵사라면, 기저귀 만지기 싫어하는 간호사라면 너무 괴로운 인생을 살 것 같지 않아요? 오히려 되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돌보아주는 일을 마치면 항상 감사 기도를 하는데 감사절 저녁에는 감사 제목 열 개를 가지고 같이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감사를 합니다. 첫째, 지난 일 년 동안 병원에 한 번도 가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둘째, 부모님과 동생 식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셋째, 폐렴 없이 숨을 편히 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넷째, 공부하는 동안 심한 욕창으로 고생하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다섯째, 입으로 먹고 마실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여섯째, 신학 공부를 통해 훌륭한 신앙의 친구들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곱째, 이 큰 머리로 학업을 열심히 쫓아갈 수 있는 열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덟째, 부양해야 할 자식이 없고 잔소리하는 아내가 없음을 감사합니다. 아홉째, 주일마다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열째, 이러한 삶에 수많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주어진 삶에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감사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봉독한 말씀 시편 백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예배 의식에 사용되던 감사의 시를 시편 백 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원망의 말이나 비난의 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시편 백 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배자들은 감사 예물을 가지고 성전 문을 지나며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기 위해 성전 문으로 들어가면서 불렀던 감사의 노래가 바로 시편 백 편입니다. 특히 시인은 감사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렇다면 성전문에 들어가면서 드리는 감사함으로 부른 노래는 무엇인가? 첫째, 즐거이 부르라는 것입니다.
팔 하나가 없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십 년 동안 팔이 없이 살면서 심한 열등감에 빠졌습니다. 마음에 깊은 상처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나 길을 걸어갈 때 마치 팔이 있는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거나 뒤에서 소리만 내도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팔이 없는 것에 감사하라 이 말을 누군가에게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팔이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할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결박하고 있던 것들이 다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위장하고 있던 팔의 스카프를 풀어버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녀는 도저히 풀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진실로 감사하였다면 위장하고 있던 것들을 풀어라. 그녀는 음성에 순종하여 그 위장하고 있던 그 팔이 없는 곳에 덮고 있던 스카프를 풀었는데 그 순간 놀라운 자유를 얻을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팔이 없는 사람임을 인정하고 나니 더 이상 숨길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자유를 느끼며 즐거이 찬송하면서 감사하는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이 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노래하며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결박을 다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아멘. 여기 즐거이 부를지어다 이 말은 소리를 치다, 큰 소리를 치다 라는 뜻을 가진 명령형 동사입니다. 이 본문의 시인 다윗은 온 땅을 향하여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치며 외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이 행차할 때 큰 소리로 환호하며 하던 그런 고대 근동의 관습입니다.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 왕이 행차를 하면 맨 앞에서, 그리고 뭐 대감들이 행차를 해도 그러잖아요. 휘, 휘 물러거라 이러하는 것처럼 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더 큰 소리로 외쳐 큰 소리로 찬양하는 겁니다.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를 향해서 피조물들이 소리치며 맞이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왕이신 하나님 앞에 감격의 소리를 발하라 하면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즐거이 소리치며 하나님을 노래하는 감격과 감사가 있으십니까? 이러한 태도로 감사하며 이러한 태도로 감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지도록 예배 열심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전 문으로 들어가며 부르는 감사함으로 부른 노래는요, 기쁘게 섬기라라는 노래입니다. 리빙스턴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려고 외딴 섬으로 들어갔는데 고독감에 너무 빠져서 너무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 외딴 곳 혼자만 있다 보니까 주변에는 원주민이요, 본인은 혼자만 있다 보니까 너무나 고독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돌멩이를 던지면서 생각했습니다. 오른쪽에 감사의 돌을 던지고 왼쪽에는 원망의 돌을 던졌습니다. 처음에는 나에게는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다 하면서 왼쪽에다가 원망의 돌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음에 감사한 마음으로 오른쪽에다가 또다시 돌을 던졌습니다. 또 나는 왜 이리 외롭고 고독한가 이렇게 말하며 왼쪽에 원망의 돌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노래하는 새를 보니까 자신을 위로하는 것 같아서 감사하는 마음에 오른쪽에 돌을 던졌습니다. 리빙스턴은 하루 종일 감사의 돌을 던지고 원망의 돌을 던지며 번갈아가며 돌을 던졌습니다. 그러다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부끄러운 모습과 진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던 자신의 불신앙적인 모습, 그리고 믿음이 부족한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여기 기쁨으로 섬기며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고 감격하는 뜨거운 열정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기쁨으로 섬기며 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다윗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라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는 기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쁨의 섬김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을 섬기는 것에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고 학대하기도 하지만 여호와를 섬기는 것은 정확하게 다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풍성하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며 모든 쓸 것을 베푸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에 기쁨으로 그를 섬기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하는 태도로 기뻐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예배의 열정을 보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성전문에 들어가며 부르는 감사함으로 부르는 노래는 이름을 높이라 라는 노래입니다. 찰스 로빈슨이라는 소년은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자 고아였습니다. 그러나 음악에 소질이 있던 소년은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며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어느 날 소년을 측은히 여긴 사람이 점자 성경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는 점자 성경을 열심히 읽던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빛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비록 앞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빛으로 보니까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노래하는 능력을 받은 존재임을 깨닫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찰스 로빈슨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부모와 세상을 원망하며 살았지만 하나님의 빛으로 바라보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고 모든 일이 감사가 넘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이 소년은 자신의 이름 앞에 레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레이. 여러분, 어딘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사진 찍자 그러죠. 무슨 사진이에요? 엑스레이. 눈에 보이지 않는 빛으로 우리 몸을 투과해가지고 내 안에 뭔가가 다른 것들, 그러니까 뼈라든지 단단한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는 것이 엑스레이. 눈에 보이지 않는 빛, 엑스레이, 레이를 보이지 않는 빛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년 찰스 로빈슨을 레이 찰스 로빈슨 이렇게 이름을 바꿨습니다. 레이는 빛이라는 의미인데 보통 사람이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빛이라는 뜻으로 자기 이름 앞에 레이라는 것을 붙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빛으로 살아간다는 그의 신앙 고백적인 의미, 의미였습니다. 그 이 찰스 레이는, 레이 찰스는 수만 명에게 환영받는 세계적인 미국의 팝 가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유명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여기에 송축할지어다 라고 했죠. 무릎을 꿇고 축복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해 복을 빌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높이라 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라고 하는 영어 성경에 송축하라 라는, 찬양하며 높이라 라는 praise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송축하라, 거기에는 찬양하며 높이라 라는 의미입니다. 찬양은 사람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높이며 송축해야 되는가? 매주마다 찬양은 호산나 찬양대, 여러분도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왜 하나님을 높여 부르며 찬양해야 되는가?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 관계를 가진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그 언약을 허락받고 그 언약이 이루어질 걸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변치 않는 사랑으로 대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감사함으로 나오는 자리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로 들어가는 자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언약, 그 언약이 지금에까지도 계속해서 이루어지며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지는 그 언약의 관계, 언약의 관계를 확인하며 언약 자체를 갱신하는 자리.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감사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누구든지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을 열고 들어왔다고 예배의 문, 은혜의 문, 축복의 문이 자동적으로 열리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교회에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문이 열린다, 그건 아닌 것입니다. 어떠한 태도로 문에 들어오느냐, 들어온 이후에 어떠한 태도를 갖느냐, 그 태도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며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태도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감사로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라는 말 속에 감사의 의미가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배라는 말 속에 감사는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빠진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람됩니다만 저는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보니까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 드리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느 날 다른 교회에 갔어요. 교회 목사님들은 교회에 가면 주보부터 쳐다봅니다. 주보를 보는데, 아, 이 교회는 주보를 이렇게 정리해놨구나. 그리고 거기에 헌금자 명단을 봤어요. 그런데 감사 예물 드리는 명단이 너무너무 작더라고요. 근데 우리 교회 감사 명단 보니까 우리 교회는 감사 예물 드리는 명단이 그 교회에 비하면 훨씬 많아요.
그 교회는 우리 교회보다 배나 큰 교회인데도 우리 교회가 감사 예물 드리는 인원이 훨씬 많아요. 여러분, 감사해서 감사 예물을 드립니까? 아니면 감사할 줄로 믿고 감사 예물을 드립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는 감사를 허락받은 자들입니다. 이미 받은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백성, 여러분, 하나님과의 감사 속에 더 풍성한 감사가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 없는 예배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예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감사함으로 교회 문에 들어오셨습니까? 오늘 감사함으로 지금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감사함으로 즐거이 하나님을 노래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하나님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부르는 감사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감사함으로 예배의 열정을 나타내는 예배의 열심 있는 감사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